야이샤! 성공했어! 100회 성공했어! 자, 이제 최강의 방어구 얻으러 갑시다. 성공했어. 나이샤. 나이샤. 자, 여기 전투 나옵니다. 자, 이제 거기로 갑시다. 몬스터타운으로 갑시다. 이제 슈퍼마리오 RPG 최강 방어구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이제 어디야? 몬스터타운으로 갑니다. 성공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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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슈퍼 점프를 달성한 횟수랑 그 아이템이랑 교환해주는 NPC가 있거든요. 얘였나? 아, 얘는 아니고.
얘였나? 아, 얘입니다. 얘. 두 번째 문이에요. 두 번째 문. 현재 슈퍼점프의 최고 기록은 100회야. 드디어 300회를 돌파했구나. 보통 얘기가 아니야. 축하 선물을 줄게. 최소 30회 이상 하셔야지 보상이 주어집니다. 점퍼 스카프를 받았다. 참고로 어느 정도 보통의 이야기에 따른 100회 이상은 불가능하다고 해. 슈퍼 점퍼를 받았다. 너는 이제부터 슈퍼 점프 마스터야. 아이샤. 자, 봅시다. 방어구 뭐냐? 우와, 슈퍼 점퍼. 자, RPG, 슈퍼마리오 RPG 최강 방어구입니다. 슈퍼 점퍼. 공격력, 방어력, 민첩, 마공, 마방 모든 능력치가 다 올라갑니다. 모든 방어구 그 능력치가 다 올라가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얻었죠. 마리오 최강무기 등껍질. 이게 울트라 해머가 마지막 스테이지 거의 끝에 나오는데 울트라 해머보다도 공격력이 더 높습니다. 이게 마리오 최강 무기고 이게 최강 방어구 슈퍼 점퍼. 자, 슈퍼마리오 RPG 최강 방어구 슈퍼점프 100회 릴레이 달성 완료.